안녕하세요, reviewnik입니다. 어제 2023년 여름용품 리뷰 시리즈 1탄으로 휴대용 neckband 선풍기 제품을 소개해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2탄으로 스탠드형 선풍기를 가져왔습니다. 일레드 14인치 BLDC 아로마테라피 스탠드 선풍기입니다. 함께 보시죠. 이 제품은 분해가 되어 포장이 되어 있는데요. 간단하게 조립할 수 있습니다. 선풍기는 계절 가전이다 보니까 여름이 지나고 나면 보관할 때 커서 불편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분해해서 상자에 넣어두게 되면 보관을 하기에도 더욱 좋습니다. 조립을 해보면 먼저 상단 모터부에 연장봉을 연결해 준 후 선풍기 망과 날개를 모터에 결합시켜 줍니다. 그리고 하단 받침대에 꼽아주고 아래에서 고정을 시켜주기만 하면 되니까 누구나 간단하게 조립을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일레드 선풍기는 전체가 깔끔한 화이트 컬러로 세련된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어떤 공간에 두어도 아주 잘 어울리는 모습입니다. 날개는 14인치 7엽 날개로 되어 있고 조용하고 강력한 BLDC 모터를 사용하였는데요. 저가형 중국산 BLDC 모터가 아닌 고가형 BLDC 모터를 장착하여 타 BLDC 제품들보다 조용하고 긴 수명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조작은 위쪽에 있는 터치 버튼으로 조작이 가능하고 리모컨이 포함되어 있어 리모컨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바람 세기는 1단부터 12단까지 12단계로 미세 조절이 가능한데요. 본체 버튼 사용 시에는 12단계 다음 다시 1단계로 변경되면서 바뀌지만 리모컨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이 있어 더 쉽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껐다 켰을 때에도 최종 사용했던 바람 세기를 기억해서 작동되는 메모리 기능도 갖추고 있어서 매번 껐다 켤 때마다 원하는 바람 세기로 다시 맞추지 않아도 되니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연풍 모드도 있어서 자연에서 부는 바람처럼 자동으로 세기가 바뀌는 자연 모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회전 버튼으로 좌우 120도까지 자동 회전이 가능하고 상하 각도는 수동으로 조절이 가능한데요. 위로 25도, 아래로 15도까지 자유로운 각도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자동 회전 기능 같은 경우에는 타사 제품과 다른 회전 방식으로 좌우 회전 시 소음이 없다는 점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두 개의 연장봉을 연결하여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 도구 없이 간단하게 돌려서 분리 결합이 가능하니까 환경에 맞춰 원하는 높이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개를 다 연결하게 되면 최대 1118mm로 높은 곳까지 사용 가능한 스탠드형 선풍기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보통 이런 방식의 제품이 있긴 해도 연장봉을 최소 한 개는 꼭 연결해야 사용 가능한데 이 제품은 연장봉을 아예 연결하지 않고 이렇게 바로 연결할 수가 있어서 아주 낮은 높이의 선풍기로도 사용 가능하였습니다.
가장 큰 사이즈로 사용 시 의자에 앉아 사용할 때, 식탁 위나 피아노 위에 앉아 사용할 때에도 높이가 충분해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였고, 공기 순환 시에도 높은 곳까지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하였습니다. 보통 선풍기들의 하단 베이스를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서 가벼운 편인데요. 이 제품은 키가 큰 선풍기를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무거운 받침으로 만들어서 굉장히 안정적이고 튼튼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선풍기는 여기저기 옮겨서 사용을 하기 마련인데요. 제품 뒷면에 손잡이가 있어서 어디든 간편하게 들고 이동이 가능하였습니다. 손잡이가 없는 제품을 사용을 해봤는데 매번 기둥을 잡고 들어 올려야 해서 불편하였는데 손잡이가 있으면 훨씬 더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리모컨에는 두 가지 편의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작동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삑삑하는 작동음을 들을 수 있는데요. 아기가 있거나 밤에 조용하게 사용하고 싶을 때에는 음소거 버튼을 통해 조용하게 음소거 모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본체 위쪽에는 상태 표시창이 있는데 어두운 밤에 빛에 예민하신 분들도 방해받지 않도록 끄고 켤 수 있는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꺼짐 및 켜짐 예약 기능도 있어서 1시간부터 12시간까지 원하는 시간에 자동으로 꺼지게 하거나 켜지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에는 다른 선풍기에서는 볼 수 없는 기능이 하나 더 있습니다. 선풍기 전면 가운데 부분에 아로마 테라피 박스가 있어서 아로마 오일을 몇 방울 떨어뜨려 사용하게 되면 아로마 향을 온 집안에 퍼뜨려서 시원한 바람과 함께 아로마 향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기능이 있어도 보통은 아로마 오일이 없으면 따로 구매를 해야 하다 보니까 사용해 보지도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제품은 구매 시 유기농 아로마 오일을 제공해 주니까 직접 사용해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런 세심한 배려가 제품의 장점을 더욱 돋보이게 해주는 게 아닐까 합니다. 네, 오늘은 모던한 디자인과 높은 완성도를 갖춘 일레드의 아로마 테라피 스탠드 선풍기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2023년 여름은 아로마 테라피 바람으로 시원하고 건강하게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